네, 선재규 선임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출장 다녀오셨는데요.
네.
네, 잘 다녀오셨어요.
네, 네.
네, 저희 추석 연휴도 있었고 해서 좀 그동안에 일어난 국제 뉴스들 중요한 것들 중심으로 좀 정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 얘기 먼저 해볼까요?
그 중동 사태가 지금 간단치가 않습니다.
네.
그 레바논에서 활동하는 무장, 그 헤즈볼라, 그러니까 통신선으로 쓰는 그 무선 호출기, 이제 삐삐죠. 그거하고 또 무전 워키토키가 그제하고 어제 현지 시간도 걸쳐서 이틀에 걸쳐서 동시에 다발적으로 폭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새벽 집계를 보니까 최소 한 20명이 죽고 한 3,000명가량이 다쳤는데 위독한 사람이 한 200명이 넘는 모양입니다.
네네. 아,
그래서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중동이 또 전면전으로 가는 게 아니냐는 그런 걱정들이 많습니다.
네. 사실 이 화면으로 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좀 영화에서 나올 법한 일 같기도 하고요.
네. 그야말로 지금 이런 그 무선 호출기 이게 이렇게 보다가 그런 장면도 있었죠.
네.
갑자기 폭발하는 바람에 이제 근데
아,
지금 뉴욕 타임스 같은 그 서방 언론 보도를 보면은 이스라엘이 이 폭발물을 심은 것 같다는 겁니다.
네.
물론 여기 대해서 이스라엘은 확인도 부인도 하지 않는 그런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레바논에 있는 이란 대사도 이게 폭발하는 바람에 실명을 한 걸로 그렇게 보도가 됐는데 일단 이란 외무부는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시리아에서 활동하는 그 이란 혁명수비대원 한 19명이 이번 폭발로 죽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이것 역시 또 이란 쪽에서 부인을 했습니다.
네. 이게 지난 2월에 헤즈볼라가 이스라엘의 위치 추적, 표적 공격이 우려된다. 휴대전화 사용도 자제해라 이런 지침이 내려졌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관련이 혹시 있을까요?
네. 그래서 이제 그 휴대전화 쓰지 않고 무선 호출기하고 유선전화를 주로 써왔다는 겁니다.
네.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네.
그런데 지금 레바논에 있는 그 안보 소식통 얘기는 이 사람 주장인데요. 이스라엘 그 해외 정보기관 모사드가 몇 개월 전에 헤즈볼라가 이제 이런 그 무선 호출기를 한 5,000대 정도 집단 구입을 했는데 그 공급망에 끼어들어서 폭발물을 심었다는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물론 확인된 건 아닙니다.
네.
그리고 또 워키토키 역시 비슷한 시점에 헤즈볼라가 그 집단으로 구입을 한 걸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사건 후에 헤즈볼라 성명에서 어떤 얘기 했습니까?
헤즈볼라는 이스라엘의 전적인 책임을 묻겠다. 반드시 그 처벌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네.
하마스도 레바논 그 민간인을 표적 삼은 그 시오니스트 테러를 강력히 규탄한다 했고, 이란도 역시 테러 보복하겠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여기 대해서 이스라엘 쪽에서는 그 외신 논평 요청을 거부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네 소행인지에 대해서 확인도 부인도 하지 않는, 그러니까 해외 군사작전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는다는 그런 입장을 고수를 했습니다.
네.
일각에서는 지금 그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계속 그 중동 왔다 갔다 하면서 오늘 새벽 보도를 보면은 중동 그 가자 지구 휴전협정이 거의 다 타결되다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네타냐후가 이런 휴전협정 타결을 좀 막으려고 이런 그 돌발 조치를 취한 게 아니냐는 그런 관측도 조심스럽게 나옵니다. 또 미국 인터넷 매체 악시오스는요, 이스라엘이 원래 이란하고 전면적으로 붙었을 경우에 이걸 쓰려고 했는데 미리 조금 이제 발각이 되는 바람에 이렇게 터트린 거다. 뭐 이렇게 또 미국 당국자를 이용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네.
그야말로 첩보 영화를 방불케 하는 이 사태인데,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그 모사드의 비밀 작전에 대한 그런 또 관심이 또 집중되기 시작했습니다.
네. 미국 국무부 대변인 브리핑에서 관련 질문 받았고요. 어떤 내용들 얘기했습니까?
국무대변인은 그 무선 호출기 터진 후에도 미국이 관여하지 않았다고 했고요. 역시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관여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제 기자들이 지금 일부 외신은 이스라엘이 이거를 미국하고 일부 서방국에 통보를 했다는 그런 보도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대해서 이제 사전에 이런 정보를 받았느냐 하니까 여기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리라는 걸 알지 못했다. 그러니까 사전에 받았다 안 받았다를 조금 좀 뉘앙스를 돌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외교적 해결이 여전히 가능하다고 본다는 점을 강조했고요. 유엔 레바논 특별조정관도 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사태로 이미 사태가 많이 악화됐는데 더 우려스러운 상황이 전개됐다. 그리고 모든 당사자가 더는 악화시키지 않는 그런 행동을 자제하도록 호소를 했습니다.
네. 뉴욕타임스 보도도 좀 인용해서 설명해 주실까요?
지금 미국 쪽 얘기는요.
네.
이게 이제 헤즈볼라가 수입한 게 대만 기업 브랜드, 대만의 그 골드 아폴로라는 회사 브랜드가 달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집단으로 사서 레바논 전역에 있는 헤즈볼라 조직원들한테 배포를 했고 일부 물량은 이란하고 시리아 같은 데도 배포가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대해서 이제 이 골드 아폴로 쪽에서 즉각 부인을 했습니다. 자기네가 제조한 게 아니고 상표만 빌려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외신 오늘 새벽 전하는 걸 보면 헝가리 기업이 그 대만 그 골드 아폴로 상표를 이용해서 자기들이 디자인하고 제조해서 팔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그 헝가리 기업이 이렇게 공급하는 과정에서 그 공급망 허점을 이스라엘이 파고든 것 같다는 게 서방 언론 관측입니다.
네. 대만 쪽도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나요?
대만 경제부도 자기네가 지금 자기네가 그 파악한 거는 대만에서 무선 호출기가 레바논으로 직접 수출된 기록이 없다.
네.
그렇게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조사에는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얘기 넘어가 보겠습니다. 미국 국무부 대변인이 회견을 했는데요. 스웨덴을 통한 대북 접촉 재개를 기대한다. 어떤 얘기입니까?
그 미국 쪽에서 그동안에 계속 그 북한에 대해서 그 외교 대화 창구가 열려 있다는 얘기를 했는데 북한이 뭐 전혀 거기에 대해서 응답을 하지, 그 반응을 보이지 않았거든요. 이런 가운데 미국 국무부 대변인이 현지 시간으로 지난 월요일 회견을 했는데 스웨덴이 이제 그 평양에 있는 공관을 최근에 재개를 하는 걸 환영을 한다 하면서 아시다시피 지금 미국은 북한하고 외교 관계가 없기 때문에 스웨덴 그 공관을 통해서 영사 업무를 대행해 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이걸 통해서 대화하고 외교 접촉을 비롯한 북한과의 여러 형태의 건설적 관여가 재개될 수 있기를 희망한다, 이렇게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네. 일단 코로나19 팬데믹으로 폐쇄한 이후에 지금 나온 변화인가요?
네, 북한이 2020년에 코로나 발생하고 나서 국경을 닫았죠.
네.
그리고 계속 그 봉쇄를 해오다가 이제 얼마 전에 국경을 열었고, 그래서 이제 그 후에 이제 스웨덴이 대사관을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 13일에 그 스웨덴 외교부 성명을 보면 자국 외교 인력이 평양에 도착을 했고, 그래서 이제 정상적인 외교 활동을 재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 국무부 대변인은 북한이 이번 기회에 국제구호 관계자들한테도 국경을 개방할 것을 기대한다 했는데, 아시다시피 스웨덴은 판문점 중립국 감시위원회 멤버고 서울하고 평양에 동시에 공관을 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얘기 넘어가 보겠습니다. 베트남이 안전성 논란 등으로 도입을 보류했던 원전 건설 재검토에 나선다. 어떤 배경이 있는 거죠?
외신 보도인데요.
네.
베트남이 원래는 2009년에 원전 2기 개발을 승인을 했습니다. 그렇다가 그리고 이제 2030년까지 모두 14기를 건설하는 계획을 세웠는데 2011년에 후쿠시마 원전 탐사 있고 나서 이제 안전성 논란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건설비가 워낙 많으니까 일단 2016년에 계획을 중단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외신 보도를 보면은 최근에 와서 이런 그 원전 건설을 재검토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그 재생에너지를 가지고 이제 대체하려고 했는데 그거가 좀 태부족이라는 그런 판단을 했다는 겁니다. 베트남은 지금 화력 발전, 수력 발전에 크게 의존을 하고 있는데 전력난이 심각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거기도 지금 가뭄 같은 게 막 심하고 그래서 일부 공장 가동 중단돼서 전력난이 이렇게 되니까 이제 베트남이 다시 원전 건설을 검토하는 걸로 그렇게 보도가 되었습니다.
네. 네. 화력도 늘리고 재생에너지 사용도 늘리고 좀 아껴 쓰자 이렇게 당부도 하고 하는데도 전력난이 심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근본적으로 부족하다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러시아가 기억하시겠지만 지난 6월에 푸틴 대통령이 베트남을 방문했고 그때 이제 원전 수출 문제를 집중적으로 논의를 했죠. 그래서 그 러시아 국영 원자력 기업이 로사톰인데 베트남의 핵과학기술센터를 세워주기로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대형부터 중소형까지 이제 소형 모듈 원자로 SMR 수출도 제안을 했습니다. 베트남은 앞서 원전 2기 건설 추진하던 2010년에 러시아하고 일본을 협력국으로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2013년 박근혜 대통령이 베트남 갔을 때 정상 간의 원전 협력을 명시한 공동성명도 발표를 했었습니다.
네. 예, 앞서 말씀해 주신 로사톰. 네. 국제 비즈니스 책임자가 인도네시아 원자력 부분 파트너십 구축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구체적으로 밝혔네요.
네, 지금 뭐 로사톰이 원전 기술 수출에 상당히 적극적입니다.
네.
러시아 국제뉴스 전문통신 스푸트니크하고 여기 국제비즈니스 책임자가 회견을 했는데요. 인도네시아하고 원자력 부문 파트너십 구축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러면서 특히 이런 가운데 핵의학하고 복합소재 같은 걸 거명을 했습니다. 이 사람 얘기는 로사톰이 인도네시아의 기술 주권도 보장하는 그런 솔루션 제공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를 했고요. 그리고 또 로사톰이 전 세계 의료용 동위원소 공급의 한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50여 개국에도 수출하고 있다 해서 자기네가 인도네시아에 적극적으로 지원할 용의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뭐 베트남, 인도네시아 이렇게 동남아시아 쪽에도 상당히 원자력 관계를 어떤 협력 확대를 아주 적극적으로 모색하는 모습입니다.
네. 자, 다음 얘기는 일본 얘기 잠깐 좀 짚어볼까요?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 후임을 뽑는 오는 27일입니다. 집권 자민당 총재 선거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선두 후보로 알려진 이 사람이 미국과 핵 공유를 논의해야 한다. 이런 언급을 했네요.
네. 이시바 시게루 전 자민당 간사장인데 이 사람이 지금 여러 가지 여론조사에서 이제 1위 또는 아주 그렇게 선두그룹으로 나오는데요.
네.
이 사람이 교도가 그저께 저런 걸 보면요. 그 전날 인터넷 사이트가 주최한 자민당 총재 선거 토론회에서 미국이 일본에서 공동 운영하는 핵무기에 대해서 이런 거를 핵 공유 논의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주장한 걸로 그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이른바 비핵 3원칙에 저촉되지 않는다는 주장도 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뭐라고 한 거예요?
이시바 얘기는 핵 공유에 대해서 이제 이게 지금 일본이 비핵 3원칙에 지금 저촉된다는 지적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대해서 핵 공유하자는 게 일본이 핵을 보유하거나 권한을 관리할 권한을 갖자는 게 아니고 의사결정 과정을 미국과 공유하자는 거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작년 중요한 예산위원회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네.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기시다 총리가 이 질문을 하니까 기시다는 좀 반대 입장을 보였습니다. 비핵 3원칙 때문에 일본 정부 차원에서는 이걸 고려하지 않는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과거에는 어떤 얘기들이 좀 오고 갔는지 흐름을 좀 볼까요?
이전에 아베 신조 전 총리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하고 나서 북대서양 조약기구 회원국 일부가 채택하고 있는 핵 공유 시스템을 일본도 논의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을 했고요.
네.
그리고 또 고노다로 디지털상도 미국이 점점 고립주의가 경향이 강해지기 때문에 핵우산에 대해서 우리가 전처럼 의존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핵운영에 관해서 미일 간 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네.
그런데 반면에 가미카와 일본 외무상 같은 경우는 좀 신중합니다.
네.
일본이 유일한 피폭국이기 때문에 핵 공유에 신중할 필요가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비슷한 맥락인데요. 고이즈미 신지로 전 환경상, 이 사람도 이제 차기 총리 유력 후보군인데 사이버 문제에 대해서 사이버가 미일 동맹의 가장 약한 부분이다. 그래서 이른바 능동적인 사이버 방어 입법이 불가피하다. 이게 뭔가 하면은 적국이 사이버 공격 징후를 보이면 미리 차단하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기지 사전 공격하고 비슷한 맥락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올가을 관련법 개정을 국회 개정을 낼 걸로 그렇게 전망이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얘기 넘어가 봅니다. 추석 연휴 보내는 동안에 이 뉴스로 또 깜짝 놀란 분들도 많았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두 번째 암살 시도 이야기인데요. 일단 대선 판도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이런 부분 분석이 좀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게 상당히 관심들이 많았는데요.
네.
즉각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걸로 그렇게 관측이 일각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2차 암살 시도 후에 암호화폐 기반 분산형 예측 플랫폼 폴리마켓 이 조사를 했더니 해리스하고 트럼프 당선 확률이 해리스가 50%, 트럼프가 49% 거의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여전히 팽팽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반면에 이번 사태가 트럼프가 뭔가 좀 약간의 불리한 상황을 좀 리셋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니냐는 분석도 있습니다. 트럼프가 지난번 1차 암살 시도 후에 그 당시에 아주 의연한 모습을 보여가지고 어떤 역경을 극복했다는 그런 긍정적인 평가가 있었는데 그런 모습을 다시 보이면은 적극 지지층을 다시 결집시킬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
네. 네.
격차가 지금 어느 정도로 벌어졌는지 지지율 격차 좀 추이 좀 볼까요?
지금 이게 참 좀 여러 가지 좀 엇갈립니다.
네.
일단 TV 토론하고 나서 해리스하고 트럼프 간의 지지율 격차가 좀 더 벌어진 걸로 그렇게 조사가 됐습니다. 모닝 컨설트가 지난주에 미국 전국에서 한 11,000명 이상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해리스하고 트럼프 지지율이 51%하고 45%. 그 TV 토론전 격차보다 그 당시에는 3%포인트였는데 확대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18세에서 34세 지지율 이쪽에서 해리스가 훨씬 더 돋보인 걸로 그렇게 분석이 됐습니다.
네. 엇갈린다고 하셨는데 다른 조사도 있나 봅니다. 네.
무당층, 이 모닝 컨설트의 무당층 조사도 해리스가 47%, 트럼프가 41%, 6%포인트니까 좀 더 긍정적으로 나왔고요. 그렇게 돼 있고, 지금 이 사실 핵심은 경합주입니다. 펜실베니아 같은 데 보니까 지금 조금 전에 퀴니피액대가 조사한 게 나왔는데요. 미시간도 그렇고 펜실베니아도 그렇고 해리스가 오차범위 바깥으로 앞서는 걸로 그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또 호감도 같은 경우도 모닝 컨설트 조사를 보면은 53%가 해리스에 대해서 호감도를 보인 반면에 트럼프 호감도는 44%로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경합주 말씀을 해주셨는데 남부 핵심 경합주 조지아 얘기도 좀 심심치 않게 나오잖아요.
네.
최신 여론조사 결과 나온 게 있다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한 가지 더 덧붙여 드릴 건요.
네. 네네.
펜실베니아주의 노샘프턴하고 이리 카운티가 있는데요.
네.
여기가 그동안의 선거를 보면은 여기에 추이에 따라서 그 선거 결과가 굉장히 적중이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게 이른바 그래서 이제 bellwether 지표 카운티로 불리는데 모두가 해리스가 유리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제 조지아주 같은 경우는 여기도 트럼프하고 해리스 간 지지율, 여기 이제 트럼프가 조금 리드를 하는데 그 전에 6%포인트 트럼프가 앞섰던 게 이번 조사에서 보니까 3%포인트로 해리스가 바짝 추격을 했습니다. 아직도 트럼프가 조지아주에서는 앞섭니다.
또 어디를 눈여겨볼 만한가요?
그런데 보니까요, 근데 또 그 갤럽이 조사한 거는 조금 더 좀 추이가 좀 양상이 좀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네.
호감도 조사를 했더니 트럼프가 앞서는 호감도가 41%였는데 8월 조사 때는 이번에는 46%로 트럼프가 오히려 올라갔습니다. 반면에 해리스는 앞서 47%이던 것이 44%, 호감도가 조금 좀 빠진 걸로 되어 있습니다. 차장 뭐 상당히 지금 뭔가 좀 엎치락 뒤치락 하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부통령 후보 러닝메이트의 경우에는 조사 결과가 또 있나요?
그런 경우는 지금 보면은
네.
갤럽 조사인데요.
네.
아직도 한 17%, 19% 두 사람이 잘 모른다는 응답을 했고요. 호감도 조사도 비슷비슷한데 윌즈가 호감도가 좀 높은 걸로 그렇게 비교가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네, 네.
윌즈는 민주당 러닝메이트죠.
자, 다음 얘기 해볼까요? 머스크, 이 테슬라 CEO가 바이든 해리스 암살 시도 없다라는 게시물을 올렸다가 삭제했다고 하는데 이건 또 어떤 배경이 있습니까?
이걸 보면서 긁어부스럼이라는 생각이 났는데요. 뉴욕타임스 보도인데요. 머스크가 트럼프 2차 암살 시도 있고 나서 몇 시간 만에 자기 X에 글을 올렸는데 이게 조금 이제 문제가 됐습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그리고 아무도 바이든 카멀라 암살하려는 시도를 하지 않았다 이렇게 썼습니다. 머스크가 이제 한 X 사용자가 남긴 이제 글, 여기 뭔가 하면 왜 사람들이 도널드 트럼프를 죽이고 싶어 하느냐는 질문을 했더니 여기 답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글을 올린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생각하는 이모티콘까지 이제 첨부를 했거든요. 이게 이제 논란을 빚으니까 이제 즉각 삭제를 하고 나서 내가 농담이었다 했는데 조금 좀 당황한 기색입니다.
네.
백악관도 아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 대선 관련돼서 머스크 CEO의 언급들이 상당히 좀 화제가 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오는 때도 있는가 하면 좀 긁어부스럼인 경우도 있네요.
지금 일각에서는
네.
선거인단 동수 얘기까지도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좀 이렇게 안개 속인 것 같습니다.
네. 미국 대선도 지금 며칠 사실상 남지 않은 상황인데 네, 계속해서 좀 지켜볼 만큼 박빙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들, 그 속에서 나오는 미묘한 변화들 계속해서 전해주시고요.
예, 다 맞죠. 네.
자, 굿모닝 인포맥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워싱토니 여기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선재규 선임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100세 시대는 옛말, 이제는 120세 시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나의 미래를 단단하게 만드는 가장 현실적인 세 가지 도구. 세 가지 도구가 준비된 자만이 더 나은 미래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미래를 위한 인생 전략, 지금 만나보세요.